텐텐 뭐 먹어?
네. 음, 저거, 어, 음, 저를 보고 있어요.
자두 먹고 있어요.
네.
맛이 어때요?
네.
맛이 어떠냐고요?
아, 저게,
달콤해요?
네?
달콤해요?
자요, 자요.
셔요. <laughs> 그럼 쉬면 이제 엄마 줘요.
아이고, 자요.
왜요? 엄마 줘요. 텐텐, 자두가 달콤이에요? 아이셔예요?
아니요.
그럼 엄마 줘요.
<laughs>
이거 할아버지가 사줬다요. 할아버지 고마워요 해야지.
아프, 아버지 고마워요.
손하트, 손하트. 아까 잘하네. 할아버지한테 잉크.
<laughs>